윤석열 대통령이 발표한 동해에 최대 백사십억 배럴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내용의 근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석유공사의 해저 환경탐사. 한국석유공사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동해 가스전 주변 심해 지역에 석유와 가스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석유공사는 초음파 기술을 활용하여 바닷속 지질 모양과 특성을 파악했고 동해안 지역의 지질 데이터를 집중적으로 모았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존 매장 지역의 초음파 자료와 비교 분석하여 매장 가능성이 있는 곳을 확인했습니다. 미국 업체의 심해 환경 분석. 석유공사는 수심 일 킬로미터의 심해 환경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위해 미국의 심해 기술평가 전문업체 액트지오 액트-지오에 의뢰했습니다. 액트지오는 심해 평가 경험이 풍부한 전문 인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대표인 비토르 아브레우 박사는 세계적인 심해 지역 탐사 권위자입니다. 액트지오는 석유공사가 제공한 자료를 분석하여 해석을 제공했습니다. 향후 계획. 현재 단계는 기존 데이터 분석 결과일 뿐이며 실제 원유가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시추 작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유업계에서는 심해 유전 개발이 최근 글로벌 정유사들도 시도하지 않는 추세라고 설명했습니다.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많은 비용을 들여 심해까지 탐사하고 시추할 필요가 없다는 판단 때문이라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의 발표는 한국석유공사의 해저 환경 탐사와 미국 업체 액트지오의 심해 환경 분석 결과를 토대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실제 원유 존재 여부는 향후 시추 작업을 통해 확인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 좋아요는 제게 영상 제작에 에너지가 되어주어요.